베트남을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베트남 지디피의 무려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던 삼성전자가 갑작스럽게 철수를 검토한다고 발표하자 베트남 전역이 하루아침에 패닉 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십오 년간 베트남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삼성의 배신에 베트남 국민들은 분노했지만 정작 진짜 충격적인 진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베트남 내부의 한 엔지니어가 삼백사십억 원 상당의 핵심 기술을 중국에 팔아넘기려다 발각된 것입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은 이 배신의 드라마 뒤에는 과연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베트남을 뒤흔든 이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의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베트남 공장 철수를 검토한다는 발표가 나오자마자 베트남 전역이 순식간에 패닉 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수도 하노이에서부터 박닌까지 주요 산업 도시들이 하루아침에 주가 폭락과 대규모 해고 소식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베트남 증권거래소는 개장 후 단 삼십 분 만에 거래가 중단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정부 청사 앞에는 불안에 떠는 시민들이 몰려들었고 외환시장에서는 베트남 동화 가치가 급락했습니다. 외국 자본의 이탈이라는 단 한 문장이 국가 경제의 근간을 뿌리째 흔들어버린 것입니다. 거리에서 만난 시민들의 표정은 믿을 수 없다는 충격과 앞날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삼성이 베트남에 진출한 지 십오 년 그동안 이 나라는 삼성과 함께 성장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베트남 지디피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삼성의 존재감은 절대적이었고 수출의 사십 퍼센트가 삼성 관련 제품들이었습니다. 박닌 지역의 한 식당 사장은 저에게 절망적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삼성 직원들이 점심을 먹으러 오지 않으면 자신의 가게도 문을 닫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의 가게뿐만 아니라 주변 상권 전체가 삼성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편의점, 커피숍, 부동산 중개업소는 물론이고 심지어 택시 기사들과 배달업체들까지 삼성 공장을 중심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삼성이 떠난다는 소식은 단순히 한 기업의 철수가 아니라 수십만 명의 생계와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베트남 정부 관계자들은 새벽부터 긴급회의를 소집했고 언론들은 연일 이 소식을 톱뉴스로 다뤘습니다. 시민들은 인터넷 게시판과 소셜미디어에서 불안감을 토로했고 일부는 이미 이민을 고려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삼성이 베트남에 가져다 준 것들과 그 과정에서 벌어진 갈등들을 되돌아보면 이번 철수 검토 발표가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박닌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취재차 방문한 박린은 몇 년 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불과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농촌이던 이 지역은 삼성의 진출 이후 첨단 산업지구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논밭이 펼쳐져 있던 자리에는 이제 거대한 공장들과 현대적인 건물들이 즐비하게 서 있었고 시골길이던 도로는 왕복 여섯 차선의 넓은 대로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밤이면 네온사인들이 화려하게 빛나는 모습은 마치 한국의 신도시를 연상시켰습니다. 전력망, 상하수도, 도로, 교육 인프라까지 모든 것이 완전히 새롭게 구축되었습니다. 국가 예산으로 수십 년이 걸릴 작업이 단 이 년 만에 가능했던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바로 삼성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삼성 유치를 위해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고 그 결과 박린은 베트남에서 가장 현대적인 도시 중 하나로 급성장했습니다. 저는 박린에서 십 년째 살고 있다는 현지 주민 응우옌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저에게 놀라운 변화에 대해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예전에는 하노이까지 가려면 하루 종일 걸렸지만 이제는 고속도로를 통해 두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도 최신 설비를 갖춘 현대식 건물로 바뀌었고 병원과 쇼핑센터까지 들어서면서 생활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삼성 공장에서 일하는 젊은 직장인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박린의 인구는 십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들을 위한 아파트 단지들이 연달아 건설되었고 카페와 레스토랑, 영화관 등 문화시설들도 하나둘 생겨났습니다. 박린은 더 이상 시골이 아니라 젊고 활기찬 신도시로 변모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급격한 변화가 모든 사람에게 달콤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땅값과 집값이 천정부지로 뛰면서 원래 살던 주민들 중 일부는 생활비 부담을 견디지 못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주해야 했습니다. 또한 삼성에 직접 취업하지 못한 사람들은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대부분의 주민들은 삼성의 진출을 베트남 경제 발전의 상징으로 여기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지 근로자들 중심의 노조가 조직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근로조건 개선을 요구하는 수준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요구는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삼성 베트남 법인 내부에서는 한국인 관리자와 베트남인 직원 간의 미묘한 긴장감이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인한 소통 문제가 불만의 씨앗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노조의 요구는 단순한 환경 개선을 넘어서 한국 본사 수준의 대우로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베트남 직원들은 같은 회사에서 일하면서도 한국 직원들과 다른 처우를 받는 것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복리후생, 승진 기회, 교육 프로그램 등 모든 면에서 평등한 대우를 요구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에는 분명한 논리가 있었지만 현실적인 제약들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임금 차별과 복지 불균형을 지적하며 내부에서는 한국을 착취자로 규정하는 움직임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삼성이 베트남을 단순한 생산기지로만 여기고 있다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기술 이전은 최소한에 그치고 핵심 업무는 여전히 한국인들이 독점하고 있다는 불만이 제기되었습니다. 베트남 직원들의 역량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된 것은 승진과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베트남 현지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한 우수한 직원들도 중간 관리직 이상으로 올라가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한국어 능력이나 한국 본사 경험이 없으면 승진에 제약이 있다는 것이 공공연한 사실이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문제들이 베트남 직원들의 소외감과 분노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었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베트남 정부도 이러한 노사 갈등에 개입하기 시작했고 현지 언론들은 이 문제를 연일 대서특필했습니다. 삼성 측에서는 현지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지만 이미 형성된 불신의 벽을 허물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에스엔에스 여론은 갈수록 공격적으로 변했습니다. 페이스북과 트위터, 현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는 삼성에 대한 비판이 연일 쏟아졌습니다. 한 활동가는 기자회견에서 목소리를 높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성은 우리를 이등 시민으로 본다면서 같은 일을 하면서도 다른 대우를 받는 것은 명백한 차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은 순식간에 베트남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기자로서 이러한 주장들을 면밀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조사 결과 주장과는 다른 수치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생활비 수준을 고려한 실질 임금을 계산해보니 한국과 베트남 직원들 사이에는 생각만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베트남의 물가 수준이 한국보다 현저히 낮다는 점을 감안하면 오히려 베트남 직원들의 구매력이 더 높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된 것은 수익 관련 주장이었습니다. 일부 활동가들이 제시한 백억 달러 수익이라는 수치는 실제로는 매출에 불과했습니다. 매출과 순이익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삼성 베트남 법인의 실제 영업이익률은 업계 평균 수준이었고 대부분의 수익은 다시 현지 투자와 고용 창출에 재투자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언론에서 거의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소셜미디어 상의 여론 조작 흔적들이었습니다. 동일한 계정들이 여러 플랫폼에서 비슷한 내용의 게시물을 반복적으로 올리고 있었고 일부 게시물들은 명백히 조작된 사진이나 과장된 정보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감정이 논리를 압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 확인보다는 선동적인 내용들이 더 빠르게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베트남 정부의 한 관계자를 만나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그는 익명을 조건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부 외부 세력들이 베트남 내부의 불만을 부추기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론이 악화된 상황에서 정부가 나서서 진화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 무렵 삼성 기술 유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내부 엔지니어가 삼백사십억 원 상당의 반도체 설계 데이터를 외부로 넘기려다 적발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 범죄를 넘어서 더 큰 음모의 일각이었습니다. 유출하려던 기술은 삼성의 핵심 경쟁력이었던 최신 메모리 반도체 설계도와 공정 기술이었습니다. 만약 유출이 성공했다면 삼성이 십 년간 투자해온 연구개발 성과가 하루아침에 경쟁사의 손에 넘어갈 뻔했습니다. 조사 결과 배후에는 중국계 자본이 있었습니다. 해당 엔지니어는 중국 기업으로부터 거액의 자금을 받고 기술 유출을 시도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엔지니어가 삼성에서 십이 년간 근무하며 회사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온 인물이었다는 점입니다. 삼성은 그를 한국 본사에서 교육시키고 승진 기회를 제공하며 베트남 현지에서 핵심 업무를 맡겼습니다. 베트남 내부의 불만을 조장하고 기술을 확보하려는 전략적 개입이었습니다. 중국 측은 베트남 내부의 반삼성 정서를 이용해 우수 인재들을 포섭하려 했고 동시에 소셜미디어를 통해 갈등을 부추겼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단순히 기술을 훔치는 것이 아니라 삼성을 베트남에서 몰아내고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체계적이고 치밀한 계획 하에 진행된 일이었습니다. 우리를 부려먹었다는 그의 진술은 은혜를 배신으로 갚은 결정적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는 체포 후 수사기관에서 삼성이 베트남 직원들을 단순히 이용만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받은 혜택과 기회를 모두 잊고 있었습니다. 그의 월급은 베트남 평균 임금의 다섯 배였고 자녀들은 삼성 장학금으로 해외 유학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제공한 주택과 차량, 의료비 지원까지 모든 것이 특혜였습니다. 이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자 베트남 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삼성을 비판해온 일부 활동가들도 이번만큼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국의 엔지니어가 외국 기업의 기술을 훔쳐 제삼국에 넘기려 했다는 사실 앞에서 그들의 논리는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베트남 정부도 이 사건을 계기로 외국인 투자기업에 대한 보호 정책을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삼성의 신뢰는 크게 상처받은 상태였습니다. 삼성은 투자 재검토를 공식화했고 그 영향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은 향후 삼 년간 계획되어 있던 신규 투자 백억 달러를 전면 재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베트남 증시는 또다시 폭락했고 관련 업종 주식들이 연쇄 하락했습니다. 수만 명의 일자리가 위협받는 상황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협력사들이 줄줄이 폐업 위기에 몰렸습니다. 삼성 공장 주변에 둥지를 틀고 있던 수백 개의 중소기업들이 일순간 존폐의 기로에 섰습니다. 부품을 공급하던 현지 업체들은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삼성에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 업체에서 일하던 노동자들까지 합치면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수는 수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박린의 아파트 가격은 일주일 만에 삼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성 직원들이 대거 거주하던 고급 아파트 단지들의 전세 가격이 반토막 났고 매매 물건들은 아예 거래가 되지 않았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들은 하루아침에 문을 닫았고 건설 중이던 신규 아파트 공사들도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삼성 진출 이후 호황을 누리던 박린의 부동산 시장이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외신들은 삼성의 철수는 베트남 경제의 직격탄이라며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베트남 경제의 핵심 동력이었던 삼성의 투자 중단이 국가 전체의 성장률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베트남이 외국인 투자 유치에 실패한 대표적 사례로 기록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총리가 직접 나서서 삼성 경영진과의 면담을 요청했고 각종 인센티브와 특혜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실추된 신뢰를 회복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삼성 측에서는 베트남 내 반기업 정서와 기술 유출 위험성을 우려한다는 입장을 반복했습니다. 시민들도 이제야 삼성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일자리와 경제적 혜택들이 사라질 위기에 처하자 거리에서는 삼성의 잔류를 호소하는 시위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몇 달 전까지 삼성을 비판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삼성을 붙잡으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긴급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번 위기의 심각성을 깨달은 베트남 정부는 전례 없는 속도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외국인 투자기업 보호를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했고 기술 유출 방지를 위한 새로운 법안 제정에 착수했습니다. 총리 직속으로 외국인 투자 갈등 해결 전담팀을 만들어 이와 같은 사태의 재발을 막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삼성 출신 장학생 리나가 위기 해결팀에 투입되었습니다. 리나는 삼성 장학금으로 한국에서 공부한 후 베트남으로 돌아와 정부 부처에서 일하고 있던 인재였습니다. 그녀는 한국어와 베트남어를 모두 구사할 수 있었고 양국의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삼성이라는 기업의 가치와 베트남에 미친 긍정적 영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기술 유출 방지법 제정을 주도했습니다. 리나는 밤낮 없이 법안을 연구하고 각국의 사례를 분석했습니다. 그녀가 제안한 법안은 기존의 어떤 나라보다도 강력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기술 유출 시 최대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형량, 외국 기업의 핵심 기술에 대한 특별 보호 조항, 내부 고발자, 신변 보호 시스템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베트남 역사상 가장 엄격한 산업기밀 보호법이었습니다. 국회를 설득하며 결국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산업기밀 보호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리나는 국회의원들을 하나씩 만나며 이번 법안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그녀는 삼성 사태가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베트남의 미래가 걸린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외국인 투자 없이는 베트남의 지속적인 경제 발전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데이터와 함께 제시했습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와 법적 개혁은 마침내 삼성의 신뢰를 조금씩 회복시켰습니다. 베트남 총리가 직접 삼성 본사를 방문해 공식 사과했고 기술 유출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재발 방지 약속을 했습니다. 또한 새로 제정된 산업기밀 보호법이 실제로 집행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성 경영진들의 마음도 조금씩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리나는 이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삼성과 베트남 정부 사이의 가교 역할을 하며 양측의 입장을 전달하고 조율했습니다. 그녀의 노력 덕분에 양측 간의 오해가 줄어들고 실질적인 해결책들이 하나씩 마련될 수 있었습니다. 는 삼성 장학금으로 한국에서 공부한 후 베트남으로 돌아와 정부 부처에서 일하고 있던 인재였습니다. 그녀는 한국어와 베트남어를 모두 구사할 수 있었고 양국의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삼성이라는 기업의 가치와 베트남에 미친 긍정적 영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기술 유출 방지법 제정을 주도했습니다. 리나는 밤낮 없이 법안을 연구하고 각국의 사례를 분석했습니다. 그녀가 제안한 법안은 기존의 어떤 나라보다도 강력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기술 유출 시 최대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형량, 외국 기업의 핵심 기술에 대한 특별 보호 조항, 내부 고발자, 신변 보호 시스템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국회를 설득하며 결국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산업기밀 보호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리나는 국회의원들을 하나씩 만나며 이번 법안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그녀는 삼성 사태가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베트남의 미래가 걸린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외국인 투자 없이는 베트남의 지속적인 경제 발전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데이터와 함께 제시했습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와 법적 개혁은 마침내 삼성의 신뢰를 조금씩 회복시켰습니다. 베트남 총리가 직접 삼성 본사를 방문해 공식 사과했고 기술 유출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재발 방지 약속을 했습니다. 또한 새로 제정된 산업기밀 보호법이 실제로 집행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성 경영진들의 마음도 조금씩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리나는 이 과정에서 삼성과 베트남 정부 사이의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양측의 입장을 전달하고 조율했습니다.
때로는 삼성의 요구사항을 정부에 전달하고 때로는 정부의 개선 의지를 삼성 측에 설명했습니다. 그녀의 노력 덕분에 양측 간의 오해가 줄어들고 실질적인 해결책들이 하나씩 마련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삼성은 베트남의 잔류를 결정했고 더 큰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삼성전자는 베트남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향후 오 년간 추가로 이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당초 계획보다 두 배 늘어난 규모였습니다. 베트남 정부의 진정성 있는 개혁 노력과 리나 같은 인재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습니다. 박린 거리에서는 시민들이 환호성을 질렀고 베트남 증시는 연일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기자로서 저는 이 사건이 남긴 핵심 교훈을 명확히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기회는 선물이었지 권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삼성이 베트남에 진출할 때 베트남 정부와 국민들이 보여준 환대와 지원은 분명 고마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삼성이 베트남에 영원히 머물러야 할 의무를 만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업은 결국 경제적 합리성과 안전성을 바탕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외국 자본이 자국 경제를 키워줄 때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것은 감사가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감사는 감정의 영역이지만 신뢰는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법적 안정성, 예측 가능한 정책 환경, 지적 재산권 보호, 공정한 대우 등이 바로 그 신뢰의 기반입니다. 베트남은 이번 위기를 통해 이런 시스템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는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 안심하고 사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더욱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태는 베트남뿐 아니라 신흥국 전체가 곱씹어야 할 교훈입니다. 글로벌 경제에서 외국인 투자는 선택지가 많습니다. 베트남이 아니어도 인도, 태국, 인도네시아, 멕시코 등 수많은 대안이 있습니다. 투자 유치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반기업 정서나 포퓰리즘적 정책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정치적 이익을 위해 장기적인 경제 발전 기회를 놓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상생은 일방적인 희생이나 감정적인 의리가 아니라 상호 이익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파트너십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삼성과 베트남의 관계도 이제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과거의 갈등을 교훈 삼아 더욱 성숙한 협력 관계를 구축해 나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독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경제 발전과 국제 협력은 감정보다는 이성으로, 구호보다는 실질적 성과로 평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모든 당사자가 윈윈할 수 있는 진정한 파트너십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